여러분 안녕하세요. 음악 시간입니다. 개학이 점점 늦어지고 있는데 여러분 온라인 수업을 듣느라 참 고생이 많아요. 컴퓨터 화면으로 영상 보고 책 보고 공부만 하기 너무 힘들죠? 오늘은 음악 시간이니까 모두 리코더를 꺼내어 불면서 스트레스를 날려보아요. 오늘은 지금까지 배운 리코더 곡들을 복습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리코더를 꺼내어 바른 자세를 만들어 봅시다. 왼손이 위, 오른손이 아래, 손가락의 볼록한 부분으로 위에서부터 하나씩 막아주세요. 리코더를 후후 불지 않고 투투 하면서 tonguing을 해야 합니다. 낮은 도부터 높은 도까지 다섯 번씩 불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바로크식 리코더를 쓰고 있으니까 바로크식 리코더를 쓰는 친구들은 선생님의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이번엔 비행기를 여러 버전으로 불러봅시다. 오른손 손가락 연습을 위해서 낮은 미레도로 비행기를 불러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어, 영상을 멈추고 불어보거나 아니면 선생님과 함께 불어보세요. 자, 이번엔 왼손 쉬운 시라솔로 비행기를 불어봅시다.
이번엔 라솔파로 불러볼 건데 바로크식 리코더 친구들은 파 운지 어떻게 하는지 기억하나요? 아래에서 세 번째 구멍만 떼고 모두 막으면 파 소리가 납니다. 준비됐나요? 라솔파로 비행기를 불러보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세 가지 버전의 비행기 중에서 가장 어려웠던 비행기를 한 번 더 불러보세요. 이번엔 우리가 파샵을 배웠으니까 파샵, 미, 레를 가지고 비행기를 불러보겠습니다. 자기의 리코더 형식에 따라서 파샵을 한번 짚어보세요. 독일식 친구들은 오른손에 검지손가락만 떼면 되고, 바로크식 친구들은 오른손에 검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을 떼고 불면 됩니다. 파샵 소리를 한번 내볼까요? 자, 이런 소리가 다 났나요? 그러면 파샵, 미, 레를 가지고 비행기를 불러보겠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파들은 모두 파샵 운지를 해줘야 돼요. 자, 이제 독일식 친구들, 바로크식 친구들 다 파, 파샵 이런 것들이 다 숙지가 되었나요? 그러면 이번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노래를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이 몸이 새라면 이라는 노래를 먼저 들어볼게요. 어떤 노래였는지 한번 기억해 봅시다.
이 노래는 조표에 파샵이 있기 때문에 이 노래에서 나오는 파는 모두 파샵의 운지를 해줘야 해요. 여기 낮은 성부에 여기 나오고 또 낮은 성부에 파, 또 위에 성부에도 파가 나와요. 이때는 우리 방금 배웠던 파샵 운지를 하면서 불러줘야 합니다. 자, 높은 성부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낮은 성부를 불러봅시다. 이번에는 여러분이 더 부르기 쉬운 성부를 선택해서 한번 불러보세요. 자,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이 리코더 부르고 싶은 만큼 더 많이 많이 불러도 좋아요. 이번에는 퍼프와 재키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노래가 기억이 나나요? 자, 윗성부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노래는 여기 앞에 조표에 샵, 플랫 같은 게 아무것도 붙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몸이 새라면 이와과 다르게 여기서 나오는 파는 여러분이 그냥 알고 있는 파를 불러줘야 돼요. 독일식 친구들은 오른손에 검지손가락만 막는 것이고, 바로크식 친구들은 오른손에 가운데 손가락만 떼주면 그냥 파가 나는 거 알고 있죠? 자, 이번에는 낮은 음을 한번 불러볼 텐데 낮은 음 친구들은 조금 더 많이 헷갈릴 것 같아요. 여기에는 파 샵일 운지를 해줘야 되고 여기는 그냥 파의 운지를 해줘야 돼요. 또 여기도 파샵의 운지를 해줘야 되고 여기는 그냥 파의 운지를 해줘야 돼요. 자, 여러분 똑똑한 친구들은 이것을 손가락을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서 할 수 있을 거예요. 한번 도전해 봅시다. 낮은 성부 불렀던 친구들 성공했나요? 자, 이번에는 반주를 들려줄 테니까 높은 성부를 부르고 싶은 친구들은 높은 성부를, 낮은 성부를 부르고 싶은 친구들은 낮은 성부를 불러보세요.
자, 지금까지 우리 여러 버전의 비행기도 불러보고 이 몸이 새라면 윗성부, 아랫성부, 퍼프와 재키 윗성부, 아랫성부 등을 공부해 보았어요. 지금까지 불렀던 곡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곡과 성부는 무엇이었나요? 오늘의 배움 노트에 자기가 가장 부르기 좋았던 곡, 비행기의 버전도 좋습니다. 배움 노트에 적어주고 몇 번 연습했는지도 꼭 적어주세요. 다음 음악 시간에 만나요. 안녕.